K-pop Generation MNET.
너도 아빠랑 포켓몬 카드 게임 할까?
배틀이 시작됐다.
아빠에 대한 모든 정보가 필요해.
집중해야지. 집중해. 집중.
집중력을 끌어올리고
여기 재밌는 기록 있는데?
모든 기억을 떠올려라.
작전 지시합니다. 기동팀 연결됐어.
승리는 이 안에 있다.
집중해. 할 수 있어.
즐겁게 성장하다 포켓몬 카드게임.
파란 라벨 케이크는 특별한 날이 아니어도 매일 먹을 수 있지. 파란 라벨 케이크니까 맛있는데 건강하기까지. 아주 보통 날의 케이크. 파란 라벨 저당 그릭 요거트 케이크. 파리바게뜨.
올여름 혼자면 어때? 둘이면 어때? 셋이면 어때?
더 여럿이 가면 안 돼?
모든 여행 다 모였대. 여기 어때? 여행할 때 여기 어때?
집에서도 가게에서도 회사에서도 대한민국 천만이 쓰는 인터넷 케이티엔은 있다. 케이티.
여름을 가장 시원하고 짜릿하게 즐기는 방법. 백만 리터의 물폭탄과 함께 폭발하는 비트, 글로벌 탑 디제이들의 화려한 공연이 폭발하는 순간, 에스투오 코리아 칠월 십이일에서 십삼일 서울랜드.
여보, 내 뉴케어 못 봤어?
잘 좀 찾아봐.
어? 아침 대신 먹으려고 한 건데.
나와봐, 그게 왜 없어?
분명 있었는데.
또 그렇다 또.
균형 잡힌 영양 설계로 온 가족의 영양을 채우다.
뉴케어!
천구백구십구 년 캐나다엔 세상을 놀라게 한 큰 사건이 있었습니다. 바로 오리지널 아이스캡의 탄생이죠.
And me. Since ninety-nine.
Canadian Soul Drink Tim Hortons Ice Cap.
상하이가 내게 남긴 것. 딤섬 물총쇼. 트립닷컴이 내게 남긴 것. 호텔 최저가 보장에 라운지 이용권까지. 남는 여행 트립닷컴.
이번엔 치즈핑. 치즈핑 치즈핑 심장 박동에 벌써 핑 벌써 중국에서 치즈핑. 너무 맛있어서 핑. 자담 치즈핑. 닌자 블라스트. 컴팩트하면서 조용하고 강력하게.
무선 블렌더 닌자 블라스트.
음식물 처리기는 수백 가지, 모두가 시기하는 롤모델은 단 한 가지, 결국 스마트카라.
음식물 처리를 시작합니다.
음식물 처리기 그 모두의 롤모델 스마트카라.
와, 새로운 코크 제로. 어쩌면 역대급 코크? No! Yes! No! Yes!
정도야?
논쟁은 그만! 마셔봐야겠죠? 새로워진 코카콜라 제로.
세 번 시키면 만 원 더 할인.
Thank you so much. Thank you much. Thank you so much. Thank you much. Thank you so much. Thank you much. Thank you so much. Thank you much.
다 퍼주네. 천사야 뭐야. 만 원이다. 만 원. Thank you.
여행. 한때는 설렘 가득한 모험이었지만 이제는 사람에 치이는 관광이 되어버렸죠. 하지만 이 멋진 세상, 여행은 계속되어야 하기에 에어비앤비가 숙소를 넘어 체험을 소개합니다. 유명한 셰프와 라멘을 만들고 명성 있는 베이시스트와 재즈 공연을 감상하거나 노트르담 대성당을 복원팀의 전문가와 함께 둘러보세요. 그냥 관광 말고 체험하는 여행.
신협이 우리나라에만 있는지 아셨죠? 신협은 세계 백여 개국 사억 명을 어부바하는 세계적인 글로벌 금융 네트워크입니다. 당신을 어부바하는 아주 큰 금융. 평생 어부바 신협.
우리 이렇게까지 밀착 해본 적 있나?
메쉬망을 지나 피부결에 촘촘하게 fit. 정샘물 프로레스팅 결핏 메쉬 쿠션.
파인 뷰티풀. 정샘물.
어, 노모어 피자. 도우가 완전 촉촉해. 이 맛은 절대 못 참지. 역시 노모어 피자. 참을 수 없는 맛. 우리가 원했던 피자. 노모어 피자.
방콕이 내게 남긴 것.
고소 맛있어.
응? 고수 더 주세요.
트립닷컴이 내게 남긴 것. 호텔 최저가 보장에 라운지 이용권까지. 남는 여행 트립닷컴.
Superman, I'll destroy you.
Your obsession with me is getting a little creepy.
Hey, buddy, eyes up here.
업무 능력을 높여주는 work chair. 완벽한 휴식의 relax chair. 강력한 안마의 마사지 chair. 세 가지 능력을 하나로. 코웨이 비렉스 triple chair.
많은 사람들이 차가운 음료를 마실 때 불편함을 느끼죠. 센소다인은 민감한 치아의 시린 증상을 예방 완화해줍니다. 센소다인의 차이를 경험해보세요.
여행. 한때는 설렘 가득한 모험이었지만 이제는 사람에 치이는 관광이 되어버렸죠. 하지만 이 멋진 세상, 여행은 계속되어야 하기에 에어비앤비가 숙소를 넘어 체험을 소개합니다. 유명한 셰프와 라멘을 만들고 명성 있는 베이시스트와 재즈 공연을 감상하거나 노트르담 대성당을 복원팀의 전문가와 함께 둘러보세요. 그냥 관광 말고 체험하는 여행.
대한민국 숙취 해제. 숙취파 sparkling하게 깬다. 제로파 숙취파 sparkling하게 컨디션 제로 sparkling. 잘 깨는 것도 기술이야. 컨디션.
전 출장을 많이 다녔죠. 꿀팁 두 가지를 알려드릴까요? 직장 상사와 절대 같은 층에 묵지 마세요. 출장은 꼭 호텔스닷컴에서 예약하세요. 십 박을 할 때마다 reward 일 박을 받을 수 있거든요. 수십만 개 호텔에서 즐겨보세요.
여보, 내 뉴케어 못 봤어?
잘 좀 찾아봐.
어? 아침 대신 먹으려고 한 건데.
나와봐, 그게 왜 없어?
분명 있었는데.
또 그렇다 또.
균형 잡힌 영양 설계로 온 가족의 영양을 채우다.
뉴케어!
올여름 혼자만 어때? 둘이면 어때? 셋이면 어때?
더 여럿이 가면 안 돼?
모든 여행 다 모였대. 여기 어때? 여행할 때 여기 어때?
많은 사람들이 차가운 음료를 마실 때 불편함을 느끼죠. 센소다인은 민감한 치아의 시린 증상을 예방 완화해줍니다. 센소다인의 차이를 경험해보세요.
대한민국 숙취 해제. 숙취파 sparkling하게 깬다. 제로파 숙취파 sparkling하게 컨디션 제로 sparkling. 잘 깨는 것도 기술이야. 컨디션.
여행. 한때는 설렘 가득한 모험이었지만 이제는 사람에 치이는 관광이 되어버렸죠. 하지만 이 멋진 세상, 여행은 계속되어야 하기에 에어비앤비가 숙소를 넘어 체험을 소개합니다. 유명한 셰프와 라멘을 만들고 명성 있는 베이시스트와 재즈 공연을 감상하거나 노트르담 대성당을 복원팀의 전문가와 함께 둘러보세요. 그냥 관광 말고 체험하는 여행.
No bricks and no limits. 난 전부 다 걸어 내 가진 전부와 자존심 but Blessing myself, so what's up? I'm a religion, what's up? 빛 따위 꺼버려 어둠을 휘감아 너를 삼켜. Hey! Start the riot.
여행. 한때는 설렘 가득한 모험이었지만 이제는 사람에 치이는 관광이 되어버렸죠. 하지만 이 멋진 세상, 여행은 계속되어야 하기에 에어비앤비가 숙소를 넘어 체험을 소개합니다. 유명한 셰프와 라멘을 만들고 명성 있는 베이시스트와 재즈 공연을 감상하거나 노트르담 대성당을 복원팀의 전문가와 함께 둘러보세요. 그냥 관광 말고 체험하는 여행.
닌자 블라스트. 컴팩트하면서 조용하고 강력하게. 무선 블렌더 닌자 블라스트.
어, 노모어 피자. 도우가 완전 촉촉해. 이 맛은 절대 못 참지. 역시 노모어 피자. 참을 수 없는 맛. 우리가 원했던 피자. 노모어 피자.
새우는 레몬을 좋아해. 통통한 통새우, 통통 튀는 레몬 소스를 한 번에 잡아 올렸다. 서브웨이 슈림프 컬렉션. 서브웨이.
여름을 가장 시원하고 짜릿하게 즐기는 방법. 백만 리터의 물폭탄과 함께 폭발하는 비트. 글로벌 top 디제이들의 화려한 공연이 폭발하는 순간 에스투오 코리아 칠월 십이일에서 십삼일 서울랜드.
캐나다는 참 쿨합니다. 날씨도 사람도 헤이. 그리고 아이스캡도 음. 시원하다. Canadian Soul Drink Tim Hortons Ice Cap.
닌자 블라스트. 컴팩트하면서 조용하고 강력하게. 언제든 어디서든 무엇이든 무선 블렌더 닌자 블라스트.
보기만 해도 좋아요.
근데 만나면 더 좋아요. 직접 전해봐. 우리의 스토리는 만날 때 더 달콤해지니까. 이렇게 콕. 브라보콘.
상하이가 내게 남긴 것. 딤섬 물총쇼. 트립닷컴이 내게 남긴 것. 호텔 최저가 보장에 라운지 이용권까지. 남는 여행 트립닷컴.
완전 빠졌어요.
나한테?
아니요. 밀가루가. 밀가루 빠진 지구식단 두유면으로 좋아하는 면을 마음껏. 당신의 식탁에 지구력을. 풀무원 지구식단.
첫 피임약 선택. 나만 고민돼? 생각할 게 너무 많을 땐 아, 일 위. 많은 사람들이 믿고 선택한 걸로. 날 위한 첫 피임약은 일 위한 피임약. 머시론.
맛있는 케이크가 드디어 건강해졌어. 이 어려운 걸 파바가 또 해냈지. 매일 먹을 수 있는 아주 보통 날의 케이크. 파란 라벨 저당 그릭 요거트 케이크. 파리바게뜨.
레드 까멜리아 추출물을 함유한 formula가 피부를 효과적으로 care해줍니다. 하나의 essential 세럼. 날마다 피부는 더욱 매끈해 보이며 어린 생기로 빛납니다. 니메홍 드 샤넬 레드 까멜리아 세럼.
신협이 우리나라에만 있는지 아셨죠? 신협은 세계 백여 개국 사억 명을 어부바하는 세계적인 글로벌 금융 네트워크입니다. 당신을 어부바하는 아주 큰 금융. 평생 어부바 신협.
상하이가 내게 남긴 것. 딤섬 물총쇼. 트립닷컴이 내게 남긴 것. 호텔 최저가 보장에 라운지 이용권까지. 남는 여행 트립닷컴.
어? 노모어 피자. 도우가 완전 촉촉해. 이 맛은 절대 못 참지. 역시 노모어 피자.
참을 수 없는 맛.
우리가 원했던 피자.
노모어 피자.
라이프 스타일의 수만큼 다양해진 빨래 고민. 세제만으론 부족하죠. 옥시크린도 넣어야 섬유 속 숨은 때까지 쏙 뽑아내니까. 빨래엔 역시 옥시크린. 빨래 끝!
우리 이렇게까지 밀착 해본 적 있나?
메쉬망을 지나 피부결에 촘촘하게 핏. 정샘물 프로레스팅 결핏 메쉬 쿠션.
Fine Beautiful. 정샘물.
더 여럿이 가면 안 돼?
Superman is the most powerful being on Earth. I will destroy him.
Good luck with that. Krypto!
You brought that dog, man!
이번엔 치즈핑. 치즈핑 별별 치즈핑 심장 박동에 bounce like ping 벌써 중국에서 치즈핑 너무 맛있어서 핑. 자담 치즈핑.
세 번 시키면 만 원 더 할인.
Thank you so much. Thank you much. Thank you so much. Thank you much. Thank you so much. Thank you much. Thank you so much. Thank you much.
다 퍼주네. 천사야 뭐야. 어? 만 원이다. 만 원, thank you.
알아주는 K버거와 먹어주는 K배우의 만남. Coming soon. Coming soon. 롯데리아.
여행. 한때는 설렘 가득한 모험이었지만 이제는 사람에 치이는 관광이 되어버렸죠. 하지만 이 멋진 세상, 여행은 계속되어야 하기에 에어비앤비가 숙소를 넘어 체험을 소개합니다. 유명한 셰프와 라멘을 만들고 명성 있는 베이시스트와 재즈 공연을 감상하거나 노트르담 대성당을 복원팀의 전문가와 함께 둘러보세요. 그냥 관광 말고 체험하는 여행.
이런 피부, 그걸 왜 기다려? 요즘 대세 올리지요.
하늘은 언제나 그곳에 있었다. 나의 세계를 놀랍게. 놀.
라벨을 벗기고 높이를 낮추고 무게를 줄이고 그렇게 지구에 불필요한 것들을 줄여 아이시스는 사라지는 중. 구 점 사 그램 초경량 아이시스.
지금 나의 vibe는 Brown Sugar Signature Milk Tea, Oolong Tea with Milk Foam, Taro Milk Tea with Extra Pearls. 이 순간 내 vibe대로 공차.
음식물 처리기는 수백 가지, 모두가 시기하는 롤모델은 단 한 가지, 결국 스마트카라.
음식물 처리를 시작합니다.
음식물 처리기 그 모두의 롤모델 스마트카라.
케이비 다이렉트와 함께 산다는 건
유병정수 시대라는데?
우린 걱정할 거 없어.
케이비 다이렉트 건강보험, 자동차부터 건강, 생활까지 일상을 지키는 힘.
케이비 손해보험
다이렉트.
이거 봐, 네 거야.
코웨이 아이콘 얼음 정수기. 갓 만든 신선한 얼음을 바로바로.
신선한 얼음을 하루 육백 개, 오십 잔까지. 백도씨 물도 간편하게. 얼음 정수기는 역시 코웨이 아이콘 얼음 정수기.
파란 라벨 케이크는 특별한 날이 아니어도 매일 먹을 수 있지. 파란 라벨 케이크니까 맛있는데 건강하기까지. 아주 보통 날의 케이크. 파란 라벨 저당 그릭 요거트 케이크. 파리바게뜨.
여름을 가장 시원하고 짜릿하게 즐기는 방법. 백만 리터의 물폭탄과 함께 폭발하는 비트, 글로벌 top 디제이들의 화려한 공연이 폭발하는 순간, 에스투오 코리아 칠월 십이일에서 십삼일 서울랜드.
레드 까멜리아 추출물을 함유한 formula가 피부를 효과적으로 care해줍니다. 하나의 essential 세럼. 날마다 피부는 더욱 매끈해 보이며 어린 생기로 빛납니다. 니메홍 드 샤넬 레드 까멜리아 세럼.
새우는 레몬을 좋아해. 통통한 통새우, 통통 튀는 레몬 소스를 한 번에 잡아 올렸다. 서브웨이 슈림프 컬렉션. 서브웨이.
안녕하세요.